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을 회계와 세법의 늪에서 구해주고 싶은 구세주 구쌤입니다. 자, 이번 강의는 재무제표에 대한 종류와 그 재무제표에 대한 작성 원칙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재무제표라고 한 게 뭐냐? 제가 제일 처음 첫 강의에서 회계란 정보 제공할 목적으로 하는 게 회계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맞죠? 자, 그러면 이 정보를 제공하는 수단이 뭐냐 이거죠. 정보 제공 수단. 이 정보 제공 수단이 뭐가 된다? 재무제표다라는 겁니다. 자, 이 재무제표는 여러분이 선택하시는 게 아니라 외부의 필수 보고 의무 항목들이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선택하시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무조건적으로 외부에 보고해야 되는 항목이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일단 시험 치시는 분들, 수험생 분들은 이 재무제표에 대한 종류를 정확하게 알고 계셔야 됩니다. 자, 재무제표라 하면 첫 번째 재무상태표, 두 번째 손익계산서, 세 번째 자본변동표, 네 번째 현금흐름표, 다섯 번째 주석. 요 다섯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순서는 중요한 게 아니고요. 이 다섯 가지 항목이 있다는 걸 꼭 좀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수험생분들은 중요하니까 꼭 암기해 주시고요. 자, 재무상태표는 뭐냐? 재무상태표는 저희가 많이 봤죠. 일정 시점에 뭘 나타낸다? 재무상태를 나타낸다라는 거. 자, 일정 시점이라면 여기서 정확한 명칭은 보고기간 종료일이 될 겁니다. 이 보고기간 종료일이 보통 12월 31일이 될 거예요. 요 날짜를 기준으로 재무상태, 그 회사의 자산과 부채를 보여주는 서식이다라는 겁니다. 됐습니까? 자, 그런데 재무상태표 같은 경우에는 어떤 특정 날짜, 요 12월 31일 기준으로 적었기 때문에 움직임이 없죠. 그래서 우리가 이걸 다른 말로 정태적인 보고서다라고도 부릅니다. 아시겠습니까? 요거 알고 계시고요. 자, 그 다음에 손익계산서라는 재무제표 항목이 있는데요. 이 손익계산서란 건 일정 기간, 여기서 일정 기간의 정식 명칭은 보고기간이 될 겁니다. 이 보고기간 동안에 만다고요. 이 보고기간이라면 일반적으로 봤을 때 1월 1일부터 12월 31일이 되겠죠. 요 기간에 발생한 뭘 적는다? 경영성과. 여기서 이 경영성과라는 건 뭘 의미하는 거냐면 수익과 비용을 가리킨다라는 거 알겠습니까? 이렇게 수익과 비용을 말한다라는 거 알고 계시고요. 그래서 우리가 손익계산서란 건 1월 1일부터 12월 31일까지 이 기간이 움직이면서 그동안에 발생한 수익과 발생한 비용을 적기 때문에 우리가 다른 말로 이런 것들을 동태적인 보고서다라고 부른다라는 거 됐습니까? 자, 그 다음에 시험 목적으로 하시는 분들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닙니다. 아닌데 정의를 설명드리면 자본변동표라는 거, 자본변동표라는 거 똑같이 일정 기간, 보고 기간이 될 겁니다. 동일하게 1월 1일부터 12월 31일까지 요 기간에 뭘 보여주느냐? 자본에 대한 변동 내역을 보여줄 거다라는 겁니다. 됐습니까? 뭐냐? 개인 기업에서 자본이야 자본금 하나밖에 없지만 법인 기업에 오늘 보겠지만 법인 기업의 자본은 복잡하게 구성되어 있어요. 그래서 얘는 그냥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1월 1일 날 현재 자본 현황이 이렇게 됐었는데 12월 31일 날 자본 현황이 현재 이렇다 해서 자본들에 대한 항목들의 변동을 보여준다는 겁니다. 됐습니까? 변동을 보여준다. 그래서 얘도 1월 1일부터 12월 31일 사이에 변동적인 내용을 보여주기 때문에 요거를 우리가 다른 표현으로 동태적인 보고서다라고 부른다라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현금 흐름표라는 거 똑같이 보고 기간 1월 1일부터 12월 31일까지 기업의 가장 중요한 항목인 현금, 이 현금에 대한 유출, 유입 내역을 보여준다라는 겁니다. 단 이걸 어떻게 보여줄 거냐? 원천별로 보여준다라는 거예요. 원천별이라 하면 우리가 여기서 재무적인 활동, 그 다음에 영업활동, 그 다음에 투자활동, 이렇게 세 가지 부류로 구분을 해서 재무활동 쪽으로 현금이 얼마가 들어오고 나가는지, 그 다음에 영업활동을 통해서 현금이 얼마가 들어오고 나가는지, 그 다음에 투자활동을 통해서 현금이 얼마가 유입이 되고 얼마나 유출이 되는지에 대한 내역을 적어주는 게 현금 흐름표다라는 겁니다. 참고적으로 여기서 현금 흐름표상에서 현금이라는 거는 여러분들 앞에서 배우신 거 있죠? 현금 및 현금성 자산을 의미하는 거다라는 거 다시 한번 기억을 해주시고요. 얘도 1월 1일부터 12월 31일까지에 대한 현금에 대한 유출 유입 내역을 보여주는 거기 때문에 기간이 움직이죠. 그래서 얘도 동태적인 보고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지금까지 봤던 재무상태표, 손익계산서, 자본변동표, 현금흐름표 이 네 가지는 모두가 숫자로만 되어 있는 서식지들이죠. 여기에 대한 자세한 설명이 없단 말이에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앞에서 보셨지만 우리가 기말 재고자산을 선입선출법으로 하느냐, 후입선출법으로 하느냐, 혹은 평균법으로 하느냐에 따라서 기말 재고자산의 값이 달라졌고 매출원가도 달라지고요. 이익도 달라진다는 걸 알 수 있겠죠. 그러면 우리가 어떤 방법으로 했는지도 참 중요하다, 맞죠? 그 다음에 대손충당금도 우리 회사가 어떻게 몇 퍼센트를 설정했는지도 되게 중요한 정보입니다. 맞죠? 그래서 마지막으로 있는 만다고 재무제표가 주석입니다. 주석. 주석은 이 재무제표에 대한 만다고요, 서술 형식의 보충 설명이다라는 거. 됐습니까? 그래서 요 네 가지 재무제표에 대해서 보충적인 설명을 하는 게 주석지다라는 거. 그래서 재무제표는 꼭 모든 게 수치화로만 되어 있진 않고요. 이렇게 서술형 형식을 가지고 있는 주석도 있다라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잊지 마시고요. 자, 그 다음에 한 번 더 짚어드린다면 일단은 재무상태표 같은 경우 발생주의, 손익계산서도 발생주의, 자본변동표도 발생주의입니다. 얘들 같은 경우에는 돈이 들어오고 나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발생했는 시점에 따라서 적어주신다는 거고요. 유일하게 현금주의로 적는 게 딱 하나가 있어요. 뭐가 있습니까? 현금 흐름표가 있죠. 요거. 그래서 요것도 시험에서 잘 나옵니다. 그래서 좀 알아두시면 뭐 시험 치시는데 많이 도움 될 겁니다. 그래서 일단 정리해드리면 재무제표에는 재무상태표, 손익계산서, 그 다음에 자본변동표, 현금흐름표, 주석 5가지가 있고요. 재무상태표는 일정 시점에 대한 재무상태를 나타낸다. 그래서 날짜가 움직이지 않는다 해서 정태적인 보고서라 부르고요. 그 다음에 손익계산서와 자본변동표, 현금흐름표는 일정 기간이 흘러가기 때문에 동태적인 보고서라고 부른다라는 거 알아두시고요. 그 다음에 재무상태표와 손익계산서와 자본변동표 요 세 가지는 우리가 뭡니까? 발생주의에서 기록을 하죠. 하지만 현금흐름표는 만다고요. 현금주의에 의해서 작성된다라는 거 기억을 꼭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시험을 치시는 분들 중에서는 가장 중요한 게 재무상태표와 손익계산서입니다. 맞죠? 그리고 이 재무상태표와 손익계산서를 정확하게 적기 위해서 결산을 했던 거고요. 맞죠? 그래서 재무상태표와 손익계산서에 대한 정확한 구분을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그러면 재무상태표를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이 재무상태표란 건 뭐냐? 방금 봤지만 일정 시점의 재무상태다. 여기서 일정 시점이란 건 보고기간 종료일이 될 겁니다. 일반적으로 이 보고기간 종료일은 12월 31일이 될 거고요. 맞나요? 요 날짜를 기준일자로 해서 자산과 부채를 보고해 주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재무상태표 구성 요소에는 총 세 가지가 있죠. 자산, 부채, 자본. 자, 그 중에 제일 첫 번째로 볼 게 일단 자산입니다. 자산. 자, 자산 같은 경우에 정확한 정의를 말씀드릴게요. 자산은 현재 회사가 가지고 있죠. 가지고 있는데 만다고요. 이걸 가지고 있는 이유는 뭐냐? 과거에 구입을 했다든지, 맞습니까? 과거에 누구한테 받았다든지, 맞나요? 중요한 표현은 뭐냐? 기업의 과거 사건의 결과다라는 거. 뭐가 있어야 된다고요? 과거 사건이 있어야 된다라는 거. 모든 자산은 과거 사건이 있어야 됩니다. 한번 볼까요? 상품은 과거에 구입을 했고요. 외상매출금은 과거에 상품을 팔았고요. 됐습니까? 보통예금은 과거에 현금을 입금시켰고요. 이렇게 전부 다 뭐한다? 과거에 사건이 있다라는 거 첫 번째 조건. 두 번째, 그리고 현재 시점에서는 회사가 보유하고 있는 권리가 있다라는 거. 현재 시점에서는 권리가 있다라는 겁니다. 권리가. 회사가 가지고 있다라는 거죠. 맞습니까? 그 다음에 미래 시점에서는 이 자산으로 인해서 돈이 들어온다라는 겁니다. 돈이 들어온다는 표현을 우리는 경제적 효익의 유입을 가져다 줄 거다라는 거 알아두시고요. 그래서 자산의 정의는 원래 회계기준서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기업의 과거 사건의 결과로 인해 현재 기업이 통제하고 있으며 미래 경제적 효익의 유입을 가져다 주는 것을 자산이라고 한다라고 되어 있는데, 우리는 그냥 간단하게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겁니다. 과거 사건, 현재 권리, 미래의 유입. 됐습니까? 요 세 가지가 충족해야지만이 자산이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 자산을 우리가 크게 분류한다면 두 가지로 분류할 수 있을 겁니다. 뭘로 분류할 수 있느냐? 첫 번째 유동자산, 두 번째 비유동자산으로 분류할 수 있다라는 거. 됐습니까? 유동자산, 비유동자산 차이가 뭐냐? 여기서 유자가 흐를 유자입니다. 시간이 흘러가면서 움직임이 발생하는 자산이다라는 겁니다. 시간이 지나가면서 움직임이 발생한다. 그러면 여기서 움직임이라는 게 어떤 물리적인 움직임을 보시면 되는 게 아니라 어떤 걸 보셔야 되냐면 일정 시간이 경과함으로 해서 형태가 전환되는 것들을 보시면 돼요. 예를 들어서 상품을 가지고 있었지만 일정 시간이 지나면 상품을 판매를 했죠. 그래서 현금이나 보통예금, 외상매출금이 될 거고요. 반대로 이 외상매출금도 일정 시간이 지나면 현금으로 바뀔 거고요. 이 현금도 일정 시간이 지나면 뭐 상품이나 제품, 뭐 원재료 이런 걸로 바뀌겠죠. 맞죠? 이런 것들을 우리가 유동이라 그럽니다. 그러면 모든 자산은 일정 시간이 지나면 분명하게 형태가 바뀌겠지만 회계에서는 그 시점을 어떻게 보느냐? 보고기간 종료일로부터, 자, 이 보고기간 종료일 12월 31일로부터 1년 내에 사용하거나 또는 소비되는 자산들. 됐습니까? 사용 또는 소비되는 자산. 앞으로 우리가 이 표현을 뭐라 부를 거냐면 이런 거를 현금화한다라고 부를 겁니다. 현금화한다라고 부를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또는 판매 목적의 자산들. 여기서 판매 목적이란 건 이 회사의 주된 사업 목적의 자산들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유동자산은 보고기간 종료로부터 1년 내에 현금화가 가능하거나 혹은 만다 판매 목적인 자산을 우리가 유동자산이라고 칭할 거고요. 다시 이 유동자산은 세 분류로 두 가지로 분류합니다. 당좌자산이 있고 재고자산이 있을 겁니다. 그나마 여러분이 좀 눈에 익은 건 재고자산이죠. 맞습니까? 자, 재고자산 같은 경우에는 판매 목적으로 보유하고 있다. 가장 중요한 거죠. 무슨 목적이요? 네, 판매 목적이다라는 거 알아두시고요. 자, 이 판매 목적으로 보유한 자산을 재고자산이라고 합니다. 결론은 이 재고자산은 판매 과정을 거쳐야만이 현금화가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여기 대표적인 계정으로 뭐 여기 적어놨지만 상품, 제품, 재공품, 제품, 반제품, 미착품, 저장품 등이 있을 겁니다. 이런 것들이 있다라는 거 봐주시고요. 그럼 당좌자산은 뭐냐? 당좌자산은 보고기간 종료일로부터 1년 내에 현금화가 가능한 자산이다 라고 되어 있는데 뭐냐면 이렇게 보시면 돼요. 우리가 재고자산이 판매 목적으로 보유한 자산이라면 됐습니까? 당좌자산은 판매 과정을 거치지 않고도 뭐가 된다? 현금화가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말 그대로 사용이나 소비를 한다라는 거죠. 맞죠? 이런 것들을 당좌자산으로 볼 수 있을 거고요. 이 당좌자산은 쉽게 분류를 하신다면 이렇게 보시면 돼요. 유동자산 중에 재고자산을 제외한 나머지 자산들을 우리가 유동자산이라고 볼 수 있을 거다라는 거. 됐습니까? 요거 알아두시고 유동자산 중에 재고를 뺀 나머지를 당좌로 볼 수 있다라는 거 기억을 해 주시고요. 자, 이 당좌자산 같은 경우 만다고요. 대표적으로 뭐 현금 및 현금성 자산, 매출 채권, 단기 투자자산 뭐 이런 것들이 있겠죠. 맞죠? 이렇게 보시면 된다라는 거. 그럼 우리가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예를 들어서 분류를 어떻게 하느냐? 돈을 빌려줬다 이거죠. 맞습니까? 돈을 빌려주게 되면 대여금이라 그러죠. 1년 내에 회수한다면 유동자산이 될 거고 1년을 초과하는 장기라면 비유동자산이 될 겁니다. 됐습니까? 그러면 단기 대여금 같은 경우에는 판매 목적 자산은 아니란 말이에요. 그래서 뭘로 간다? 당좌자산으로 가야 된다라는 거. 이런 식으로 분류하시면 되고요. 자, 두 번째, 비유동자산은 어떤 거냐? 비유동자산 같은 경우에는 보고기간 종료일로부터 1년을 초과하여 사용 또는 소비한다. 중요한 표현, 1년을 초과하여 사용한다라는 거예요. 맞죠? 자, 여기서 보시면 알겠지만 유동자산과 비유동자산의 가장 큰 차이는 1년 내에 소비될 거냐, 1년을 초과해서 사용할 거냐의 차이다라는 거. 그 다음에 하나의 더 차이를 본다 그러면 비유동자산 쪽에는 뭐가 없습니까? 판매 목적이라는 단어가 없죠. 왜? 위에 적어놨지만 판매 목적이라는 자산은 결론은 재고자산을 의미하는 거고요. 이 재고자산은 기간에 상관없이 무조건 유동자산으로만 분류해야 된다는 거 기억해 주십시오. 재고자산은 무조건 무슨 자산으로만 분류한다고요? 유동자산으로만 분류해야 된다는 거 기억해 주십시오. 자, 이렇게 해서 1년을 초과해서 사용하는 걸 비유동이라 그런다. 그래서 돈을 빌려주면 대여금 중에 단기 대여금은 유동, 장기 대여금은 비유동. 우리가 어떤 물건 샀을 때 1년 내에 쓰고 버리는 소모품들은 유동, 그 다음에 1년 넘게 쓰는 비품들은 비유동, 이렇게 될 겁니다. 됐습니까? 자, 비유동 자산은 다시 우리가 크게 네 가지로 나눌 수 있어요. 뭘로 나눌 수 있느냐? 투자자산, 유형자산, 무형자산, 기타 비유동자산이다라는 거. 됐나요? 순서도 기억해 주셔야 됩니다. 투자자산이라는 거는 일단은 장기적인 무슨 목적이다? 투자 수익이 목적인 자산들이다라는 겁니다. 됐습니까? 투자 수익이 목적 또는 타사를 지배할 목적이다라는 건데, 이 타사를 지배할 목적이라는 부분은 수업 목적으로 봤을 때 모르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이 단어가 들어가는 이유는 뭐 때문이냐면 여러분들 앞에서 유가증권 중에 지분법 적용 투자 주식이라고 보신 적 있을 거예요. 요거 때문에 요 정의가 들어가 있습니다. 알겠습니까? 들어가 있다라는 거 알고 계시고, 일단은 우리는 투자 수익이다라는 거, 투자 수익이 목적이다라는 거 알아두시고요. 투자 수익이라는 얘기는 결론은 회사의 사업과 관련이 있다 없다? 없다라는 거. 그래서 전부 다 비영업용이 될 거다라는 겁니다. 됐습니까? 여기에 대표적인 계정이 투자부동산, 장기대여금, 투자유가증권 등이 있을 거다. 투자부동산이라는 거는 우리가 토지나 건물을 구입했을 때 회사가 업무용이 아닌 다른 용도로 쓰게 되면 다 투자부동산이라고 얘기할 겁니다. 요거 알아두시고요. 자, 그 다음에 투자유가증권이라는 건 어떤 거냐? 제가 잠시 설명드려보면, 여러분들 앞에서 주식 샀을 때 단기 목적과 시장성 목적 이 두 가지를 들으셨을 거예요. 단기 투자 목적이고 시장성도 있다면 요때는 단기 매매 증권이라 불렀고요. 단기 목적이지만 시장성 없다, 매도 가능 증권이라고 불렀습니다. 그 다음에 장기적인 투자 목적이지만 시장성이 있다, 이것도 매도 가능 증권이죠. 그 다음에 단기 목적도 아니고 시장성도 없다, 그러면 얘도 매도 가능 증권이다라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여러분들이 보셔야 될 게, 지금 보시면 요렇게 노란 선을 기준으로 기준선을 제가 꺼보면 요까지는 단기 목적이니까 유동자산이 돼야 될 거고, 여기부터는 장기 투자 목적이니까 비유동자산이 돼야 되겠죠. 그래서 얘들 같은 경우는 당좌가 될 거고, 얘들 같은 경우는 투자가 될 거다라는 거죠. 됐습니까? 또한 만기 보유증권 같은 경우에도 이 만기가 1년 이내일 수도 있고 1년을 초과할 수도 있죠. 그럼 1년 내라면 유동자산 안에 있는 당좌가 돼야 될 거고요. 그 다음에 1년 초과한다면 투자자산이 돼야 될 겁니다. 그래서 투자유가증권이라는 건 어떤 개념이냐면, 얘는 유가증권 중에 당좌 자산을 제외한 나머지 유가증권들을 우리가 투자 유가증권이라고 부르고 있어요. 됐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조심해야 될 게 단기 매매증권 같은 경우는 확실하게 당좌가 맞지만 매도 가능 증권이나 혹은 만기 보유증권은 당좌가 될 수도 있고 투자가 될 수도 있다라는 거 기억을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요거. 그래서 투자 유가증권이라는 개념이 뭔지 좀 이해해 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유형자산, 무형자산이 있습니다. 맞죠? 자, 유형자산, 무형자산이 있는데 요거는 강의가 길어지는 관계로 다음 강의에 넘기도록 하고요. 오늘은 투자자산까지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강의는 여기서 마치고요. 긴 강의 청취하신다고 고생 많이 하셨고요. 자, 강의를 잘 청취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